일본이 성소수자 이해증진법을 곧 시행하면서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외형으로는 아직 남성과 여성이 확실한데 자신의 성정체성이 사실은 반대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현재 법률은 성소수자의 주장을 거부하면 안 되고 무조건 받아들여야 합니다. 극단적으로는 외형은 남성인데 성정체성이 여성인 사람이 여자 목욕탕에 들어가겠다고 하는 경우입니다. 실제 이런 사태가 화장실과 목욕탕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그나마 젠더리스 화장실이라고 해서 남녀 공용으로 많이 만들어주고 있는데 문제는 목욕탕입니다. 결국 이런 상황에 일본 숙박업 단체들이 적극 대책에 나섰습니다. 부랴부랴 규정을 새로 만들고 입장 조건을 확실히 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은 지난 6월 G7 히로시마 정상회의를 앞두고 성소수자 차별 문제가 제기될 것을 우려해 부랴부랴 성소수자 차별금지법을 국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일본은 그동안 주요 7개국 가운데 유일하게 성소수자 인권증진법이 없다는 이유로 인권후진국이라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성소수자 이해증진법이 곧 시행되면서 관련 규정과 시설들도 정비되고 있습니다. 성소수자를 차별하면 안 된다는 취지로 젠더리스 화장실부터 시작해서 각종 법률이 통과되고 있습니다. 아직 신체는 남성이지만 마음은 여성인 성소수자가 남성 화장실과 남탕은 들어가기 싫다고 하는 것을 적극 포용하자는 취지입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로지 개인의 성정체성에 따라 목욕탕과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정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최근 일본의 숙박업 단체가 긴급대책을 세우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협회들은 목욕탕 입장은 오로지 신체적 특징으로 판단한다고 지침을 만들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온천협회나 료칸협회 등이 일제히 목욕탕 입장 가이드라인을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동안 온천 입장 가이드라인에는 7세 이상의 남녀는 함께 목욕을 할 수 없다는 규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소수자 이해증진법이 생기면서 신체는 남성인데 성정체성은 여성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에 대한 문제가 복잡하게 된 것입니다. 전국에 2200여 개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료칸협회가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에 나서면서 호텔 등 다른 단체들도 이런 방향을 따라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성 목욕탕에 종종 트랜스젠더가 들어오는 경우가 발견되어 큰 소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트랜스젠더 중에는 아직 수술을 완전히 하지 않고 여성 옷을 입고 화장만 하고 있을 뿐이고 수염도 나고 서서 볼일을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이들이 남성 목욕탕은 부끄럽고 민망하다며 여성 목욕탕에 몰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원래 남성으로 태어났지만 성정체성은 여성이다라고 주장하는 트랜스젠더에 대한 논쟁입니다. 트랜스젠더들은 여성 전용 화장실과 여성 목욕탕을 이용하고 싶다고 주장하고 있고 여성들은 절대 안 된다, 이것은 성차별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맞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성소수자 차별금지법이 시행되면 이들이 적극적으로 여성 목욕탕으로 몰려올 것이 확실합니다. 결국 숙박업 단체들이 심각하게 고민하고 확실한 규정을 세운 것입니다. 숙박업 단체의 긴급 발표에 대해 많은 일본인들은 적극 지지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신체적 특징을 어떻게 확인할 것인가 하는 방법입니다.
신체적으로는 남성이지만 성정체성이 여성인 경우에는 대부분 스커트를 입고 머리를 기르고 화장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여성 입장객에게 당신의 신체적 특징은 남성입니까? 라고 직접 물어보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확인하지 않고 일단 입장을 시켰다가 나중에 퇴장시키는 것은 큰 혼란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앞으로 이런 충격적인 조치와 사태가 많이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에 대해 이미 많은 수술하지 않은 트랜스젠더들이 적극 항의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전환 수술을 하지 않았지만 자신은 분명히 여성으로 살아왔다고 주장하는 남성들이 공개적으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언론에는 이런 트랜스젠더들의 기구한 인생 스토리가 계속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체적으로 남성이지만 절대 남성 목욕탕에는 들어갈 수 없다며 항의하고 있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최근에는 그 유명한 젠더리스 화장실의 충격적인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최근에는 가부키초의 젠더리스 화장실이 잠시 폐쇄하고 새로운 화장실로 공사한다는 공지문을 발표했습니다. 결국 알고 보니 젠더리스 화장실은 포기하고 과거 전통적인 화장실로 개조한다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총 13개의 화장실이 한 공간에 쭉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8개는 젠더리스 성소수자용이고 2개는 남성, 2개는 여성, 1개는 다용도 개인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 씻기 공간과 거울은 공용입니다. 결국 한 공간에 남성, 여성, 트랜스젠더 등이 뒤섞여서 사용하다 보니 위험한 상황이 계속 발생했습니다. 여성 칸이 2개뿐이다 보니 주로 줄을 서 있는데 바로 옆에 남성이 들락날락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울 앞에서 여성이 화장을 고치고 있으면 바로 옆에서 남성이 아주 오래 손을 씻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내 트랜스젠더 단체는 젠더리스 화장실 폐쇄에 대해 비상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여러 문제가 있어서 대책을 세운다는 취지는 이해하지만 다시 시설이 남녀 화장실로 바뀌는 것은 지극히 유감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 최근 일본은 성차별 국가 이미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트랜스젠더 배려 등 많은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최근에는 여성 화장실에도 남성용 변기가 설치되고 있습니다. 도쿄 시부야에 새로 설치된 여성 화장실의 트랜스젠더를 위한 남성 변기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성기를 수술하지 않은 트랜스젠더를 배려한 것입니다. 성소수자를 위한 모임이 있거나 성소수자들이 많이 모인 경우에는 종종 남성 변기에서 볼일을 보는 외형은 여성인 트랜스젠더를 종종 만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여성들은 불편하다며 항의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 지난 4월에 오픈한 가부키초의 젠더리스 화장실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도쿄 신주쿠에 오픈한 도쿄 가부키초 타워는 48층 높이의 호텔, 공연장, 레스토랑이 있는 엔터테인먼트 건물입니다. 화려한 시설들이 인기를 끌면서 레스토랑이나 클럽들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화장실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근 일본 사회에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남성용과 여성용으로 구별된 화장실 철폐에 적극 동참한 새로운 화장실입니다. 남성용, 여성용뿐만 아니라 성전환을 한 트랜스젠더, 성기를 수술하지 않는 트랜스젠더 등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입니다. 일부 성소수자들은 신체는 남성이지만 심정적으로는 여성으로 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여성으로 인정받고 싶다면서 남성 화장실에는 들어갈 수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오픈 이후 일본에서는 상당히 위험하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가부키초 타워의 성별 없는 화장실은 너무 위험하다. 위험하게 생긴 남자가 나오고 안으로 들어가 보면 화장실을 사용하지 않고 서 있는 남자밖에 없는 것을 보고 놀랐다. 아예 대형 화장실에 남녀와 함께 트랜스젠더들도 함께 우르르 들어가서 자신들이 원하는 화장실을 이용하도록 했습니다. 가부키초 타워 측은 젠더리스 화장실은 유엔의 이념을 반영한 것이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차별하지 않는다는 원칙하에 설치한 것이다라고 해명했습니다. 트랜스젠더를 배려해야 하고 남성과 여성으로 구별하는 것이 도리어 차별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안전의 문제가 우려된다는 지적을 받아서 경비원 순찰 및 상주, 감시 카메라 설치, 이상 감지 시에 적극 경비원이 출동 조치 등으로 범죄 예방 조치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단 3개월 만에 엄청난 문제를 일으키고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앞으로 일본 정부는 여성 화장실과 트랜스젠더 화장실을 별도로 만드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트랜스젠더 등 성소수자들이 별도 취급당하는 것은 차별이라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유엔에서도 트랜스젠더만이 따로 사용하는 화장실과 목욕탕은 성소수자 차별로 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랜스젠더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의도가 수상하다는 의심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만 유별나게 트랜스젠더들이 여성을 성추행하거나 하는 범죄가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래저래 골치 아픈 일본입니다.